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위로와 이 땅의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강, 평안, 샬롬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께서 주시는 그 샬롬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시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샬롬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샬롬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열왕기상 말씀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묵상한 말씀은 자기 마음대로 왕이 되려고 한 그 아도니야에 대한 말씀과 그리고 그에 반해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드디어 솔로몬이 왕이 되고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기뻐하는 장면, 그 장면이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솔로몬의 다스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솔로몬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은 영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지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솔로몬의 이름의 뜻은 샬롬, 곧 평안, 평강, 평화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솔로몬이 그 나라와 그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좁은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라고 하는 그 왕을 통해서 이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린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넓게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샬롬인 하나님의 평강, 평안, 평화를 회복시켜 주심으로 그 평안과 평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겠다라는 의미가 그 솔로몬의 통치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타까운 것이 한 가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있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샬롬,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평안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으로 한다면 그 평강과 평안의 왕인 그 솔로몬이 왕이 되지만 모든 사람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을 기뻐하며 누릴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평강과 평화와 평안의 샬롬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샬롬을 풍성하게 누려가며 그 샬롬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에서 시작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샬롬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첫 번째는요, 오늘 본문 중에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 함께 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입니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웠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아멘. 솔로몬이 드디어 왕이 되었고요, 함께 있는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왕이 될 때 그 옆에 어떤 사람들이 함께 있었는지를 조금 살펴보고 싶은데요. 어, 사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사십사 절 보시면 제사장 사독과 그리고 나단 선지자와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함께 했고, 그리고 그 다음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들까지도 함께 하며 기뻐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제사장 사독이나 나단 선지자 그리고 여호와의 아들 브나야와 함께하고 기뻐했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되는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것과 솔로몬이 왕이 된다고 기뻐했다는 것은 조금은 이해가 잘 안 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요, 이방 나라 사람들이었고요, 특별히 그렛이라고 하는 지역은 블레셋 지역으로 다윗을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들의 땅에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들은 출신으로만 본다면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된 그 기쁨을 누릴 자격이 없고, 아니 누려서도 안 되는 사람들인데 이들은 지금 함께 평안과 평화의 샬롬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언제부터 그리고 왜 지금 이 솔로몬과 다윗과 함께 있는 것이겠습니까? 사실 말씀에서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대략적으로 우리는 추정해 볼 수 있는데요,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지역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각 나라와 지역에서 억울하고 힘든 자들이 다윗과 함께 하기 시작했고 그 다윗의 보호 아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다윗이 가장 어려운 가운데 있었을 때부터 지금 다윗과 함께 해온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때 함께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반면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되었지만 솔로몬을 통한 샬롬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일 장 중반에 이 사람들이 이름이 나왔었지요. 군대 장관 요압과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이었는데, 분명한 것은요, 이 사람들도 다윗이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그때부터 함께한 사람들로 다윗이 어떤 일을 당했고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다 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 그 솔로몬을 통한 평안과 평강의 은혜를 이제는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한쪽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한쪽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강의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데, 한쪽은 이방 나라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평강과 평강의 샬롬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였습니까? 그 차이를 그 차이를 평안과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아도니야와 그의 사람들을 비교해서 살펴본다면 그 이유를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는데, 먼저 먼저 이들도 분명히 솔로몬이 왕으로 지명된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도 아도니야를 택한 것은 다윗의 생각이 자기들의 생각과 맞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일 장에서 계속해서 아도니야를 소개할 때마다 학깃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 반면에 솔로몬은 밧세바의 아들이라고 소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모든 과정을 지금까지 지켜보았던 신하들의 입장에서는 솔로몬이 어떤 과정에서 출생했는지를 알고 밧세바와 다윗의 관계를 이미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그러니 이들의 입장에서는 솔로몬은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반면 아도니야는 그 앞에 형들과는 다르게 죄를 짓거나 혹은 큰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자기들의 생각에는 솔로몬보다는 아도니야가 더 맞기 때문에 아도니야를 택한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데 이런 일은 지금도 있습니다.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그리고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아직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아직도 자기들에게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오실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자기들의 생각으로는 메시아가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그렇게 힘없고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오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의 사람들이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지 못하고 하는 이유, 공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이 아닌 내 생각을 선택했기 때문이며 말씀이 아닌 내 판단을 신뢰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샬롬이 이루어진 그 가운데 있으면서도 샬롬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해가 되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나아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어서 믿는다면 그 순간부터 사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언제 우리가 그 샬롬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언제 우리가 샬롬의 은혜가 나타나겠습니까? 이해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 때입니다. 계산이 아니라 순종으로 살 때입니다. 때문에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이해와 계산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순종과 믿음으로 나아감이 그를 통한 우리 가운데 샬롬의 은혜가 시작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샬롬의 은혜로 살아가기 위하여, 두 번째 하나님의 샬롬으로 살아가기 위하여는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입니다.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아멘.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요, 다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도니야는 제단으로 달려가서 제단의 뿔을 잡게 됩니다. 제단의 뿔은 제물의 피를 바르는 곳으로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은 은혜의 장소이며 긍휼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평소에 사람들이 제단에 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뿔을 잡는 것은 내가 죽어 마땅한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으며, 그래서 나 대신 제물을 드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하여 또한 긍휼의 은혜를 찬양하기 위하여 그 뿔을 잡았습니다.
근데 지금 아도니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거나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함을 구하기 위해서 제단의 뿔을 잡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단의 뿔을 이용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 생명을 지켜보려고, 연장해 보려고, 이 어려움을 넘어가 보려고 제단의 뿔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를 위한 도구로 바꾸어 버렸고 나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아도니야의 삶의 모든 향이, 모든, 아도니야를 향한 삶의 모든 그 은혜가 나를 향해 있었고, 나를 향해 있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조차도 나를 위한 도구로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 우리가 이번 주에 계속 나누고 있는 솔로몬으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려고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서도 샬롬의 은혜를 누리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과 약속대로 되어야 한다고 하는 그 하나님을 위하여 선택했고 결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과 평강, 그 하나님의 샬롬으로 살아가기 위한 두 번째 우리 삶의 영적 결단은 너무 명확합니다. 우리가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며, 내 삶의 매 순간 선택의 순간 선택의 자리에서 나를 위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선택하며 그 선택을 통해 살아가는 샬롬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살라라고 말하면서 그 방향을 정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나면 그럼 우리 삶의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는 질문이 그 마음 한편에 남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온전히 그 방향을 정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그의 의를 구하면 살 때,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바로 앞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겠다고 하셨던, 채우시겠다고 하셨던, 부으시겠다고 하셨던 그 공급하심의 샬롬의 은혜가 이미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샬롬은 삶의 방향을 누구를 위하여, 그리고 무엇을 향하여, 그리고 그 방향을 온전히 정할 때 시작될 수 있는 삶으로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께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그 방향을 정하고 그를 통해 경험되지는 샬롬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 내 판단을 통한 그 이해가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내 삶의 방향을 온전히 하나님께만 둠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샬롬의 은혜로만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샬롬의 은혜를 누려가기로 원합니다. 샬롬의 삶을 살아가기로 원합니다. 주여, 주께서 공급하시는 그 샬롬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철저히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내 삶의 방향이 나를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철저히 그 믿음으로 그 은혜로 살아가기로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샬롬의 은혜로 살아가기로 합니다. 세상이 공급하고 세상이 주는 그 무엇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 평안, 평화, 그 샬롬으로 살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뜻 앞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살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오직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세상이 주는 샬롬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샬롬으로 걸어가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그 하늘의 샬롬, 평강, 평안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